날씨 추운 날 경운기 어떻게 살리나요? 뭐 저는 그 물을 따뜻한 물을 넣고서 살린다. 또 휘발유를 뿌린다. 엔진 오일을 코주에다 넣고서 살린다. 근데 저는 이제 부동액을 넣기 때문에 겨울에 얼지 말라고 <laughs> 여러 가지 이제 유튜브 보니까 요게 있어요. 요거 Starting Fluid for fast start on the coldest day. 그러니까 아주 막 가장 추운 날 그 빠르게 살릴 수 있는 거, 시동을 걸 수 있다라는 거죠. 그 밑에 보면은 for gas and diesel engines, 가스나 디젤 엔진에 사용한다라는 건데, 이렇게 보면은 존슨스에서 나왔네요. 존슨스 starting fluid. 예, 요걸로 넣고서 살립니다. 그래서 제가 날씨가 추워가지고 한 요거로 올 겨울에 한 5번 전부 다 그 첫 번에 그냥 다 전부 다 starting이 되더라고요. 아주 유용합니다. 근데 자주 쓰라고는 권하질 않아요. 제 친구도 그러고 이 동네 사시는 그 79수 되신 분, 이분이 71년도서부터 경운기를 몰았으니까 뭐 50년 이상을 모르신 분인데 이거 자주 사용하면 못 쓴다 이런 말을 해요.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? 뭐 살리는 방법이 없는 걸 뭐, 그 스타팅 해도 안 되고. 그래서 저는 한번 요거로 오늘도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겨울에 6번 살리면서 요거로 전부 다 one starting, 한 번에 그냥 전부 다 살리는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어디다 넣느냐는 이따 그냥 보여드리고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습니다. 한 번에 그냥 살아나요. 아주 좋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. 근데 요게 이제 존슨스를 주문하는데 이게 그 사업자한테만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어떻게 사업자 와이프가 사업을 하고 있어 가지고 그 사업자 증명 등록증을 줘가지고 이것이 왔습니다. 하나에 4,000원, 배송비 3,000원, 7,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요걸로 그 살리는 방법을 택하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. 한겨울에 추울 때 지금 눈발도 날리고 영하 8도인데 아주 좋습니다. 그럼 이것을 어디다 넣냐면은 원래는 뭐 요거 따고서 넣으라는데 요거 밑에 보면 요 코주부 있잖아요. 이 코주부를 열고 이 속에다 넣으면 돼요. 이게 이제 열리잖아요. 열고서 여기다 넣으면 돼요. 한겨울에 경운기 스타팅에 대해서 막 애먹으면서 살리는 분들은 한번 이런 방법을 택하는 것도 좋다 싶어서 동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